안녕하세요. 저는 레이싱 모델 겸 BJ 이슬비입니다. 우선 저의 강점은 고급스러운 얼굴과 슬림하지만 볼륨감 있는 몸매라고 생각합니다. 저는 남성 잡지 크레이지 자이언트에서 2021년 12월과 2022년 3월 표지 모델을 두 번 장식한 적 있고 2022년 퍼니지 모델 어워드에서 베스트 신인상을 수상했습니다. 저는 수영을 좋아해서 수영으로 다져진 탄탄하고 슬림한 몸매를 갖고 있습니다. 수영과 물을 좋아해서 주로 비키니를 입고 수영장에서 수영을 하거나 춤을 추는 등 자연스러운 모습을 연출하고 있습니다. 저는 수영복이나 레깅스, 요가복 등 스포츠웨어 광고를 해보고 싶은데요. 제가 수영과 운동을 좋아하기도 하고 또 저의 탄탄하고 슬림한 몸매가 독보적이기 때문에 저에게 잘 맞을 것이라고 생각합니다. 저는 또 셀럽티비라는 플랫폼에서 현재 인터넷 방송을 하고 있는데 BJ답게 역캠 댄스로 제 매력을 어필해보도록 하겠습니다.
날씬하고 쫙 뻗어 섹시한 난 토끼예요. 날씬하고 쫙 뻗어 섹시한 난 토끼예요. 풍만한 가슴 탱탱한 힙업 난 토끼예요. 슈퍼모델 1등 몸매야 난 토끼예요. 동화책 속에 난 항상 깜찍하고 큐티 하지만 난 도도하고 하이힐이 어울리는 섹시함에 결정판 승려야. 랄라랄라랄라랄라랄라랄라라.
저의 이런 섹시하고 건강한 모습을 계속 유지할 수 있도록 항상 자기관리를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. 감사합니다.